안녕하세요. 강남할배입니다. 이게 내가 이 돈 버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인생의 패턴이 있더라고. 여러분들이 젊은 분들을 위해서 내가 방송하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20대에는 나도 그랬고 이런 생각이 들어. 20대에는 부모를 잘 만나야 돈을 잘 버는 줄 알았어. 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부모님이 이제 슈퍼마켓을 차려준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모가 뭐를 차려줘서 뭘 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20대에 돈을 벌면서 아, 부모를 잘 만나야 돈을 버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근데 30이 되니까 그 부모를 잘 만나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열심히 찾고 노력하면은 돈을 벌더라고. 그래서 30대의 내 결론은 뭐냐? 열심히만 일하면 어느 것이든지 열심히만 일하면 돈을 번다. 10년이면은 10년을 하나만 찍으면은 성공한다는 말이 있듯이 열심히 무엇이든가 열심히만 한다면은 돈을 번다는 게 내가 30대의 지론이었어. 지나 보니까. 근데 40이 되니까 열심히 사는 게 돈을 버는 게 아니더라고. 인맥이더라고. 그러니까 정보. 그러니까 뭐 어디에 뭐 개발 정보라든가 어디 주식이 오른다든가 뭐 이런 그 개발 정보 이런 것들이 돈이 되더라고. 그래서 열심히 인맥 쌓는데 내가 40대를 보낸 것 같아. 내가 나중에 이제 40대 돈 버는 얘기들을 할 텐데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내가 이제 30대까지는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40대는 이 돈 버는 방식의 패턴이 달라졌기 때문에 내가 이제는 그걸 겪은 거야. 근데 50이 되면은 이제는 또 인맥이 돈이 안 돼요. 왜냐면 해가 돼. 왜냐면 내가 인맥이 없을 때 막 인맥을 쌓느라고 돈을 벌어 돈이 됐는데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인맥을 쌓는 위치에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나한테는 돈을 빌리러 오는 사람, 나한테는 뭔가 이 정보를 얻으려는 사람들이 오지 나에게 정보를 <laughs> 주려는 사람이 별로 없어. 그래서 나는 50대 별로 안 좋아해. 왜냐면 50대는 나나 뭐 지가 경험한 거 나도 경험한 거 나도 경험하고 지가 경험한 거니까 별로 얻을 정보가 없어. 근데 이 20대, 30, 40대, 3, 40대 애들한테는 진짜 내가 얻을 게 많더라고. 그래서 나는 3, 40대 애들을 진짜 좋아해. 특히 30대 애들을 너무너무 좋아해. 왜냐면 얘네들이 나오는 그 머리가 너무 기발하고 아주 그냥 저기에서 나 진짜 30대 애들하고 노는 걸 제일 좋아하거든. 그래서 그렇게 패턴이 있는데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 돈의 흐름에도요 패턴이라는 게 있잖아. 우리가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듯이 생로병사가 있잖아. 근데 이 돈도 그렇게 흘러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물고기가 흘러가는 데 있잖아. 흘러가는데 물고기가 가는 길이 있어. 그럼 낚싯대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빈 낚시야. 떡밥도 안 끼고 그냥 아무것도 지렁이도 안 끼고 그냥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도 이 고기가 지나가는 길에서 <laughs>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은 여기 아가미에 걸려서 걸리기도 하고 꽁지에 걸려서도 이 고기가 물고기가 잡힌다. 내가 낚시를 좋아하는데 낚시 해보니까 <laughs> 그래. 근데 내가 이 아무리 뭐 포인트다 뭐다 해갖고 한 자리에다 계속 뭐 떡밥을 떨어뜨려 놓으면은 뭐 고기가 몰려와서 거기가 이제는 그 이 포인트가 된다 뭐 이런 거 낚시 이론 많이 있잖아. 아, 그거 어려워. <laughs> 뭐 전문가는 모르겠는데 나도 낚시 꽤나 했는데 그거보다는 고기가 흘러가는 데를 고기가 지나가는 데를 찾는 게 더 빠르거든. 그것처럼 돈도 돈이 몰리는 곳을 따라가는 게 최고 편한 거야. 근데 이게 매년 있는 일인데 사람들이 그거를 간과하더라고. 어? 이 어냐 봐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1월 달엔 저기 지금 이제 뭐야 구정이 있잖아. 그러니까 구정이니까 선물 세트 유통에 막 돈이 몰리다가 3월 달이 되면은 학원가로 돈이 막 몰리는 거야. 왜? 학원들이 3월 달에 그 원생 접수하면 걔 1년 그 학원 다니는 거잖아. 그러니까 3월 달에는 입학 시즌이고 보니까 돈이 다 학원가나 이런 쪽으로 돈이 몰리는 거야. 그러다가 또 5월 달 되면 어버이날, 스승의 날, 뭐 부부의 날 등등 해서 또 이제 선물의 시즌이 되니까 또 유통으로 몰리다가 또 7월 되면은 7, 8월 되면 또 이제 휴가철이고 휴가잖아. 산과 바다로 해외로 그냥 돈이 나가는 관광사업으로 돈이 또 흘러가는 거야. 그러다가 다시 또 추석이 오잖아. 지금 추석이잖아. 추석이면 또 추석으로 또 유통에 또 돈이 딱 몰려. 그러다가 또 이제 겨울이 되면 어떻게 돼? 돈이 다 유흥가로 몰리는 거예요. 밤은 길고 낮은 짧잖아. 그러니까 술장사가 여름에는 안 되고 겨울에 잘 된다. 그래서 물장사는 겨울에 된다는 이론이 그래서 나온 거거든. 그러면 이게 작년에도 있었고 재작년에도 있고 재재작년에도 있었고 내년에도 그런 패턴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매년 똑같은 패턴으로 가니까 똑같은 패턴으로 가는데 사금융을 하다 보니까 똑같은 패턴에 있는 사람들이 돈을 필요로 하더라는 거지. 그래서 사금융을 하다 보면은 그런 돈의 흐름의 패턴을 읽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상품권 사업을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왜 어음 할인하다가 상품권으로 바꿨냐면 바로 돈의 패턴이 그런 패턴으로 가다 어차피 어음도 할인해 주면 보통 3개월짜리 어음을 할인해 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3개월 단위로 그렇게 돈의 흐름이 가니까 거기에 맞춰서 가는 게 제일 좋은 게 상품권이더라고. 그래서 상품권 했던 거거든. 그러니까 그게 돈의 흐름인 거거든. 우리가 서울대학교 경제학 박사가 대기업 총수된 적 없고, 그 서울대학교 경영학 박사가 대기업 총수된 적 없잖아. 그러니까 뭐냐, 돈이라는 거는 학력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 그런 흐름을 잘 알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그 싸이가 그런 말 했잖아. 어? 뛰는 놈에 나는 놈, 나는 놈에 뭘 좀 아는 놈. 근데 걔가 그 노래 히트치기 훨씬 전에 내가 내가 30대 때부터 뭐라 그랬냐면 뛰는 놈에 나는 놈, 나는 놈에 붙어 다니는 놈이라 그랬거든. 생각해봐. 나는 놈은 날개짓이라도 해야 돼. 근데 이 날아다니는 놈, 붙어 다니는 놈은 날개짓도 안 하고 같이 날아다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뭘 좀 안다는 거, 싸이누리가 뭘 좀 아는 놈이 나는 그랬지. 뛰는 놈이 나는 놈, 나는 놈이 나는 놈 붙어 다니는 놈이다. 그래서 내가 오늘 한 얘기가 뭐 핵심이 뭐냐. 패턴에서도 다 뭐 다 중요해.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귀인이야. 누구를 만나느냐. 저기 엘빈 토플러가 뭐 정보가 뭐 미래에는 큰 자산이 된다. 그 정보 어디서 와? 바로 사람한테서 오는 거잖아. 근데 사람이 누구의 귀인인 거야. 사금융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뭐 주식 정보도 마찬가지고 뭐 경매 정보도 마찬가지고 이 정보의 바다에서 그 바다의 아주 깊이를 누가 가르쳐 주겠어? 가까운 지인이나 사람이 가르쳐 주는 거야. 그래서 엘빈 토플러한테 밥 한 끼 먹으면서 엘빈 토플러한테 1억 주잖아. 그러면 1억 엘빈 토플러가 뭐 밥 한 끼 먹으면서 엄청난 투자 정보 주나? 엘빈 토플러하고 밥 한 끼 먹고 정보를 이제는 한마디로 안면 튼 거야. 그것처럼 이 귀인을 만나는 게 이 돈을 버는 거에 가장 큰 핵심이다. 나는 그래서 40대 때 귀인을 그러니까 나한테 인생에 도움이 되고 나의 인생의 멘토가 되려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러 다녔고 많이 그런 사람들에게 공을 들였어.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많은 좋은 정보도 얻게 됐고, 내가 아니 고졸이 어떻게 협회장을 해? 어? 근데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협회를 하면서 사단법인이 무언가도 알게 되고, 나는 옛날에는 사단법인이라는 거는 나하고 동떨어진 세계인 줄 알았거든. 근데 내가 직접 사단법인 한국캠핑협회 내가 직접 만든 거거든. 145명 발기인을 세워서 사단법인을 만들면서 뭘 배웠어? 재단법인도 어떻게 만드는지 알고, 의료법인도 어떻게 만드는지 알고, 그래서 결국 의료병원까지 운영하는 그런 경험을 내가 50대에 쌓았었잖아. 나중에 50대에 내가 병원으로 간 경험도 얘기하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모든 핵심의 포인트가 그런 패턴을 나보다 먼저 걸은 사람의 그 조언을 받고 그 사람의 멘토를 얻는 거, 이거보다 더 좋은 돈 버는 방법은 없어. 내가 많은 유튜브에 보면은 뭐 주식으로 돈 번 얘기 뭐 얘기하잖아. 근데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야. 핵심을 갖다가 다 오픈을 못하지. 왜냐면 그 오픈하다 보면 거의 불법 나온다. 거의 편법 나와. 마찬가지로 나도 유튜브 방송으로 다 얘기해 줄 수 없어. 왜냐면 내가 무슨 불법을 조장하고 탈법을 조장할 수는 없고 편법을 조장할 수는 없잖아. 그런데 깊이 들어가다 보면 그 유혹에 안 빠질 수가 없어. 그게 이제는 편법이라는 게 합법과 불법 사이 편법이라는 게 이어령 비어령 아니야. 이쪽으로 붙이면 불법이 이쪽으로 붙이면 합법인 거지. 뭐 좋게 말해서 편법이지. 결국 편법이라는 거는 법의 사각지대다. 근데 그게 또 돈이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 뭐 어떤 뭘 저기 해서 자기가 뭐 머리가 엄청 좋아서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좋은 인맥을 쌓는 것도 성공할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는 거다. 그래서 내가 다음 시간에 얘기했지만 사람의 이라는 거는 성공은 기인을 만나는 거야. 돈을 버는 거는 좋은 기인을 만나고 좋은 멘토를 만나야 성공할 수 있다. 나는 오늘 그렇게 단언 짓고요. 여러분 한번 다음 시간에 내가 기인을 만나는 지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